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의 중고장터입니다. 자, 오늘 계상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요즘엔 뭐 정봉 소식은 없지만은 저희 또 뭐 계상벌을 좀 찾는 분이 계셔가지고, 사실은 저희들도 그 며칠 전에 저희들은 뭐 단상으로 꿀을 떴기 때문에 뭐 따로 계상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저도 이 농장에 지금 양봉을 하시다가 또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또 접는 분이 계셔갖고 제가 몇 통을 가지고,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계상벌 벌량은 상당히 많고요. 한 서른 개 정도가 됩니다. 삼십 군 중에 여러분들께 그 사진을 뭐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, 뭐 안에 봉판이 엄청 많거나 이런 것도 아니에요. 보면 그냥 요즘에는 뭐 사월달 봄벌 뭐, 어, 분봉 저 산란 나가듯이 그렇게까지는 나가는 것 같지는 않고요. 좀 덤성덤성하지만은 봉판은 한 네 개, 다섯 개씩은 보여집니다. 그리고 지금 밑에 일 층에 제가 가져와서 지금 한 게, 어, 약재 처리 지금 하고 있었어요. 스트립제도 넣고 뭐 분무기 하기엔 좀 부담스러워서 어, 마이트케이 위에 살짝 올려주고요. 또 이제 소비 배치도 많이 했습니다. 뭐 소비가 뭐 아홉 장씩, 여덟 장씩 막 이래 들어 있어서 어, 몇 개씩 조금 뺐죠. 한두 개씩은 다 뺐고, 뭐 육, 밑에 육 매, 위에 칠 매, 뭐 육 매, 육 매 이런 식으로 맞춰놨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산란이 지금 막 나가는 중이고요. 어, 개-, 격앙판 뺀 지는 지금 한 일주일 남짓 돼 갑니다. 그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안에는 봉판이 완전히 형성돼서, 어, 또 눈으로 볼 때 봉판이 형성된 걸 볼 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 자, 오늘 한 삼십 분 나와 있는데요. 살짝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식은 며칠 전에 한번 줬어요. 그래서 지금 요즘에 뭐 꿀을 뜨고 난 이후에 뭐 특별히 뭐 없기 때문에 야생화나 이런 게 지금 많이 나오는 시기가 아니어서 저희들 요 지역에는 양식을 좀 한번 줬습니다. 자, 제가 어 지금 요런 거는 격앙판이 들어있는 것도 있는데요. 사실 제가 작업을 며칠 전에 이렇게 뭐 소비도 빼고 하면서 밑에 산란을 육매에다 가득 받아볼까 생각 중에 뭐 소비 배치를 이렇게 하면서 이것도 해봤는데 몇 통 정도는 이런 식으로 된 것도 있습니다. 격앙판이 쳐진 것도 있는데 부분적으로 쳐진 것도 있고 안 쳐진 것도 있고, 격앙판이 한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쳐져 있는데요. 뭐 필요하신 분들은 용도에 맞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산란을 조금 조밀하게 받으려고 이렇게 해봤는데, 이거는 뭐 다섯 개 들어있나? 여섯 개, 여섯 장 들어있네요. 소비 여섯 장 들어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요런 거 여섯 장 들어있는 것도 있고요. 자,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. 용도에 맞춰서 쓰실 분들은 지금 뭐 분봉을 하셔도 되고 여러가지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서른 통 정도 나와 있으니까 연락 한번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